하나님은 우리의 어둠 속에서도 결코 우리를 버리지 않으십니다. 울음이 밤을 지나고 아침마다 새롭게 부어주시는 하나님의 기쁨이 오늘도 우리를 살게 합니다. 이 아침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나아갑니다. 사랑과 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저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은총과 회복의 기쁨이 저희의 삶을 덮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난 밤 저희의 피곤한 심령을 쉬게 하시고 새 힘으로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밝은 아침이 오듯 삶의 모든 눈물과 탄식이 지나가고 기쁨과 감사로 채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어제도 오늘도 변함이 없고 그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사오니 주님의 신실하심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호흡으로 숨 쉬게 하시고 밝은 햇살을 다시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몸에 건강을 주셔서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으며 음식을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시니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놀라운 은혜를 느낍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돌보심 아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저희의 모든 지체가 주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며 하루하루를 건강과 평안 가운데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감격이 끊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직장과 학교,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셔서 위험에서 지켜주시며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게 하옵소서. 가족 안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소서. 부부 사이에 사랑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사 주님의 뜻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누리는 모든 물질과 환경도 다 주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필요한 때에 적절히 채우시는 공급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가 받은 것으로 나누며 베풀면서 살게 하소서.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의 삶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고 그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며 자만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을 높이는 삶으로 사용하게 하소서. 또한 이 하루도 작은 일에 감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감정이 흐를 때마다, 선택의 기로마다 감사를 먼저 고백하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뜻이 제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언제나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울음은 잠시이며 기쁨은 반드시 찾아오는 주님의 섭리를 오늘 하루의 여정 가운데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만남이든 어떤 일들이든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 있게 하시고 저희 입술이 범사에 감사하며 마음은 평안을 유지하게 하시며 삶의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마음이 낙심될 때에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혼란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보게 하시는 주님의 눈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의 마음에 감사가 넘쳐 주님의 영광이 저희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소서. 오늘도 저희가 가는 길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걸음마다 주님의 평안이 덮이게 하시며 말 한마디 생각 하나에도 감사가 깃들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하루 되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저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은총과 회복의 기쁨이 저희의 삶을 덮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난 밤 저희의 피곤한 심령을 쉬게 하시고 새 힘으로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밝은 아침이 오듯 삶의 모든 눈물과 탄식이 지나가고 기쁨과 감사로 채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어제도 오늘도 변함이 없고 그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사오니 주님의 신실하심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호흡으로 숨 쉬게 하시고 밝은 햇살을 다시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몸에 건강을 주셔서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으며 음식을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시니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놀라운 은혜를 느낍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돌보심 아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저희의 모든 지체가 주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며 하루하루를 건강과 평안 가운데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감격이 끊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직장과 학교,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셔서 위험에서 지켜주시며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게 하옵소서. 가족 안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소서. 부부 사이에 사랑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사 주님의 뜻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누리는 모든 물질과 환경도 다 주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필요한 때에 적절히 채우시는 공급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가 받은 것으로 나누며 베풀면서 살게 하소서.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의 삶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고 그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며 자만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을 높이는 삶으로 사용하게 하소서. 또한 이 하루도 작은 일에 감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감정이 흐를 때마다, 선택의 기로마다 감사를 먼저 고백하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뜻이 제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언제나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울음은 잠시이며 기쁨은 반드시 찾아오는 주님의 섭리를 오늘 하루의 여정 가운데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만남이든 어떤 일들이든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 있게 하시고 저희 입술이 범사에 감사하며 마음은 평안을 유지하게 하시며 삶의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마음이 낙심될 때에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혼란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보게 하시는 주님의 눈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의 마음에 감사가 넘쳐 주님의 영광이 저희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소서. 오늘도 저희가 가는 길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걸음마다 주님의 평안이 덮이게 하시며 말 한마디 생각 하나에도 감사가 깃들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하루 되게 하소서. 사랑과 은혜가 무궁하신 하나님 아버지, 새 아침을 저희에게 허락하시고 주님의 자비와 인자하심으로 오늘도 눈을 뜨게 하시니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그 노염은 잠깐이요 그 은총은 평생이로다. 저녁에는 울음이 기숙할지라도 아침에는 기쁨이 오리로다. 이 다윗의 고백이 오늘 저희의 고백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이 주시는 영원한 은총과 회복의 기쁨이 저희의 삶을 덮게 하옵소서. 하나님, 지난 밤 저희의 피곤한 심령을 쉬게 하시고 새 힘으로 아침을 맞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두운 밤이 지나고 밝은 아침이 오듯 삶의 모든 눈물과 탄식이 지나가고 기쁨과 감사로 채워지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를 향한 주님의 사랑은 어제도 오늘도 변함이 없고 그 자비는 아침마다 새롭사오니 주님의 신실하심에 마음 깊이 감사드립니다. 주님께서 주신 생명의 호흡으로 숨 쉬게 하시고 밝은 햇살을 다시 보게 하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의 몸에 건강을 주셔서 걸을 수 있고 말할 수 있으며 음식을 먹고 마실 수 있게 하시니 평범한 일상 속에서도 놀라운 은혜를 느낍니다. 이 하루도 주님의 돌보심 아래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드리며 저희의 모든 지체가 주님을 찬양하는 도구가 되게 하소서. 사랑의 주님, 저희 가정을 지켜주시며 하루하루를 건강과 평안 가운데 인도해 주시니 감사와 감격이 끊이지 않습니다. 사랑하는 가족 한 사람 한 사람을 주님의 손에 맡겨드립니다. 오늘 하루도 직장과 학교, 삶의 자리마다 주님의 보호하심과 인도하심이 함께 하셔서 위험에서 지켜주시며 은혜의 통로로 쓰임 받게 하옵소서. 가족 안에 말씀이 살아 역사하게 하시고 기도가 끊이지 않는 믿음의 가정 되게 하소서. 부부 사이에 사랑과 존중이 흐르게 하시며 자녀들에게는 지혜와 분별력을 더하사 주님의 뜻 안에서 자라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저희가 누리는 모든 물질과 환경도 다 주님께로부터 온 선물임을 고백합니다.
필요한 때에 적절히 채우시는 공급자 되신 하나님께 감사드리며 저희가 받은 것으로 나누며 베풀면서 살게 하소서. 오늘도 하늘 문을 여시고 저희의 삶에 필요한 모든 은혜를 풍성히 부어주시고 그 모든 것을 감사함으로 받아들이게 하시며 자만하지 않도록 지켜주시고 오직 주님을 높이는 삶으로 사용하게 하소서. 또한 이 하루도 작은 일에 감사하고 주님의 뜻을 구하는 삶이 되게 하소서. 감정이 흐를 때마다, 선택의 기로마다 감사를 먼저 고백하는 성숙한 믿음을 허락해 주시고 무엇보다 주님의 뜻이 제 삶에서 이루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주님, 언제나 그 은혜를 마음에 간직하고 있습니다. 울음은 잠시이며 기쁨은 반드시 찾아오는 주님의 섭리를 오늘 하루의 여정 가운데 어떤 상황을 만나더라도 주님의 은혜와 사랑을 신뢰하며 나아가게 하옵소서. 어떤 만남이든 어떤 일들이든 주님의 선하신 인도하심 아래 있게 하시고 저희 입술이 범사에 감사하며 마음은 평안을 유지하게 하시며 삶의 중심에 항상 하나님이 계심을 잊지 않게 하소서. 마음이 낙심될 때에도 주님이 주시는 위로로 다시 일어서게 하시고 혼란 속에서도 감사할 이유를 보게 하시는 주님의 눈을 저희에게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감사하는 자에게 은혜를 더하신다고 하셨사오니 저희의 마음에 감사가 넘쳐 주님의 영광이 저희 삶 가운데 드러나게 하소서. 오늘도 저희가 가는 길에 주님의 손이 함께 하시고 걸음마다 주님의 평안이 덮이게 하시며 말 한마디 생각 하나에도 감사가 깃들게 하옵소서. 사랑하는 주님, 오늘도 감사함으로 하루를 시작합니다. 하나님이 저희를 사랑하심을 기억하며 그 사랑을 세상에 흘려보내는 하루 되게 하소서. 그리고 내일 아침에도 이렇게 말할 수 있게 하옵소서. 어제도 오늘도 내일도 감사밖에 드릴 것이 없습니다. 영광과 존귀를 받으시기에 합당하신 주님, 이 모든 감사와 찬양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올려드리며 기도드립니다. 아멘.